승강기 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 점수와 정답이 바로 연결된 기출족보 엑기스 50문항입니다. 자, 그리고 윤샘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1번 도어 시스템에서 S로 표현되는 것은 가로 열기 문입니다. 가로 열기 문. 2번 유압식 승강기의 밸브 작동 압력을 전 부하 압력의 140%까지 맞추어 조절해야 하는 밸브는 릴리프 밸브입니다. 릴리프 밸브. 3번 엘리베이터 정격 속도와 상관없이 어떤 경우에도 사용될 수 있는 완충기는 유압식 완충기입니다. 유압식 완충기. 4번 삼상 유도 전동기에서 slip S의 범위는 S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아야 합니다. 5번 장애인용 엘리베이터인 경우 승강장 바닥과 승강기 바닥의 틈은 0.03m 이하입니다. 6번 동력으로 운전하는 기계의 작업자의 안전을 위하여 기계마다 설치하는 장치는 동력 차단 장치입니다. 동력 차단 장치. 7번 재해 원인 중에서 생리적인 원인 어떤 것이냐? 작업자의 피로가 있습니다. 작업자의 피로. 8번 재해 누발자의 유형에는 습관성 누발자, 미숙성 누발자, 상황성 누발자 등이 있습니다. 9번 유압식 엘리베이터를 구동시키고 정지시키는 구성기의 구성 부품에는 제어 밸브, 펌프 전동기, 펌프 조립체 등이 있습니다. 10번 손잡이 인입구에 손이나 이물질이 끼었을 때 즉시 작동하여 에스컬레이터를 정지시키는 장치는 핸드레일 인입구 안전장치입니다.
11번 엘리베이터용 전동기의 구비 조건, 어떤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되냐? 전력 소비가 적어야 합니다. 전력 소비가 적어야 합니다. 12번 승객이나 운전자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주위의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기 위하여 설치하는 장치는 BGM 장치입니다. BGM 장치. 13번 에스컬레이터의 안전율에 대한 기준에서 트러스와 빔에 대해서는 5 이상입니다. 5 이상. 14번 안전사고 발생 요인이 가장 높은 것은 불안전한 상태와 행동입니다. 15번 전기식 엘리베이터에서 기계실 출입문의 크기는 주택용을 제외하고는 폭 0.7m 이상, 높이 1.8m 이상입니다. 폭 0.7m 이상, 높이 1.8m 이상. 16번 과속 조절기 로프의 안전율은 8 이상이어야 합니다. 8 이상. 17번 승강기에 사용되는 전동기의 소요 동력을 결정하는 요소에는 종합 효율, 정격 속도, 정격 적재 하중 등이 있습니다. 18번 자동차용 엘리베이터의 경우 카의 유효 면적은 1제곱미터당 150kg으로 계산한 값 이상이어야 합니다. 19번 엘리베이터 권상기의 구성 요소에는 감속기, 전동기, 브레이크 등이 있습니다. 20번 에스컬레이터에서 탑승객이 좌우로 떨어지지 않도록 설치한 측면 벽의 명칭은 난간입니다. 난간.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1번 승강기의 카 내에 설치되어 있는 것의 조합으로는 비상 조명, 인터폰, 카 조작반, 카 위치 표시기 등이 있습니다. 22번 재해가 발생되었을 때 조치 순서는 긴급 처리, 재해 조사, 원인 강구, 대책 수립, 실시, 평가 순입니다. 23번 과속 조절기 로프 인장 풀리의 피치 직경과 과속 조절기 로프의 공칭 지름의 비는 30배 이상이어야 합니다. 30배. 24번 에스컬레이터의 스텝 체인의 늘어남을 확인하는 방법은 스텝과 스텝 간의 간격을 측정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25번 대먹임 제어에서 꼭 필요한 장치는 입력과 출력을 비교하는 장치입니다. 26번 피트 아래를 사무실이나 통로 등 사람이 출입하는 장소로 이용하는 경우에 균형 추측에 설치하는 장치는 추락 방지 안전장치입니다. 추락 방지 안전장치. 27번 매다는 장치에 사용되는 로프는 공칭 직경 8mm 이상으로 두 가닥 이상이어야 합니다. 28번 유압 엘리베이터의 전동기 구동기관은 상승 시에만 구동됩니다. 상승 시에만 구동됩니다. 29번 안전점검 및 진단 순서는 실태 파악, 결함 발견, 대책 결정, 대책 실시 순입니다. 30번 일반적인 에스컬레이터 경사도는 30도를 초과하지 않아야 합니다. 31번 안전점검 중 OS에는 청소, 정리, 정돈, 청결, 습관화가 있습니다. Repeat. 청소, 정리, 정돈, 청결, 습관화.
32번 산업재해의 직접 원인에는 인적 원인, 물적 원인이 있습니다. 33번 이동식 손잡이는 운행 중에 전 구간에서 디딤판과 핸드레일의 동일 방향 속도 공차는 0에서 2%입니다. 0에서 2%. 34번 카 또는 균형추가 승강로 바닥에 충돌하였을 때 카 내의 사람이 안전하도록 충격을 완화시키는 장치는 완충기입니다. 완충기. 35번 전기식 승강기에는 견인식과 권동식이 있습니다. 견인식, 권동식. 36번 승강로 내에서 카를 상하로 주행 안내하고 주행 중 카에 전달되는 진동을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은 guide shoe입니다. Guide shoe. Guide shoe. 37번 기계실 바닥에 0.5m를 초과하는 단차가 있을 경우에는 보호 난간이 있는 계단 또는 발판이 있어야 합니다. 0.5m. 38번 자, 시험 문제에서 다음 중 엘리베이터에 필요 없는 안전장치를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그럼 정답 손잡이 안전장치 체크하시면 됩니다. 손잡이 안전장치는 엘리베이터에 필요 없는 안전장치입니다. 39번 엘리베이터가 최종 단층을 통과하였을 때 엘리베이터를 정지시키며 상승, 하강 양방향 모두 운행이 불가능하게 하는 안전장치는 Final limit switch입니다. Final limit switch. 40번 감전사고로 의식 불명이 된 환자가 물을 요구할 때에는 물을 천에 묻혀 입술에 적시어만 줍니다. 41번 계측기와 관련된 문제, 환경적 영향 또는 관측 오차 등으로 인해 발생하는 오차는 계통 오차입니다. 계통 오차. 42번 카가 정지하고 있지 않는 층의 문이 열리지 않도록 하고 각 층의 문이 닫혀있지 않으면 운전을 불가능하게 하는 장치는 door interlock입니다. Door interlock.
43번 유도 전동기에서 슬립이 1이란 유도 전동기가 정지 상태입니다. 정지 상태. 44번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두 전하의 곱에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45번 유압식 엘리베이터에서 상승 방향으로만 기름을 흐르게 하고 역 방향으로는 흐르지 못하게 하는 밸브는 체크 밸브입니다. 체크 밸브. 46번 사절 링크 기구를 구성하는 요소는 레버, 고정 링크, 크랭크, 슬라이더가 있습니다. 47번 승강장 문의 유효 출입구 폭은 카 출입구의 폭 이상으로 하되 양쪽 측면 모두 카 출입구 측면의 폭보다 50mm를 초과하지 않아야 합니다. 50mm. 48번 문 닫힘 안전장치의 종류에는 초음파 장치, 광전장치, 세이프티 슈 등이 있습니다. 49번 완충기의 종류를 결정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조건은 승강기의 속도입니다. 승강기의 속도. 50번 피트 내 누수 및 청결 상태의 점검 방법은 육안 점검입니다. 육안 점검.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승강기 기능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기출족보 엑기스 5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내용들이므로 정확하게 머릿속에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